안녕하세요. 제가 코 수술을 결정하게 된 이유는 작고 낮은 코가 콤플렉스였는데 그걸 보완하고자 수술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병원을 선택하게 된 이유도 에스엔에스나 어플을 통해 후기를 많이 봤는데 더도어 성형외과가 가장 예쁜 코를 만드는 것 같아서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. 예쁜 직반 코가 나왔으면 좋겠어요. 안녕하세요. 코 수술 이 주차가 되었습니다. 어, 지금 현재 코 상태는 약간의 잔붓기 남아있고요. 그리고 아직 눈이 살짝 몰려가지고 그거 말고는 딱히 다른 건 없고 라인은 직반 라인으로 잘 나왔습니다. 네, 수술할 때 되게 걱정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아프지도 않았고 붓기도 별로 없던 편이라 주변에서 신기해하더라고요. 음, 붓기가 조금 더 빠지면 더 예뻐질 것 같습니다. 코 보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코 수술 한 달 차가 되었습니다. 지금 코 상태가 어떠냐면 지금 코는 큰 붓기는 빠졌고 흉터도 거의 없고요. 음, 직반 라인으로 아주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코 라인 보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코 수술 두 달 차가 되었습니다. 코 상태가 어떻냐면 지금 코막힘도 없고 숨쉬는데 지장도 없고 그리고 붓기도 엄청 많이 빠져서 전보다 확실히 인상이 많이 돌아왔어요. 이렇게 코 옆모습 보여드릴게요.